죽음의 정의에 새로운 의문을 던지다. 약속이나 한 듯 일제히 언론사들이 똑같은 스크립트를 기사로 내보낸다. 만약 연구진이 죽은 돼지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뇌세포까지 다시 살려낸다면 인간은 죽은 동물을 부활시킬 수 있는 신이 된다. 나아가 인간까지도 가능할지 모른다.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 결국 영혼이라는 건 실체가 없는 가짜뉴스였고 인간은 해킹 가능한 유기물에 불과한 것이다. 유발 하라리와 다보스 포럼, 실리콘밸리, 월스트리트의 궁극적인 승리다. 이 뉴스가 사실이길 고대하는 사람은 클라우스 슈왑과 유발 하라리의 손에 운명이 쥐어져 있는 것이다. 그들을 찬양하라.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뉴스가 얼마나 교묘한 프로파간다의 다름이 아닌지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그렇듯이 저 교수가 진행하는 죽은 사람 움직이게 하기 실험의 진짜 목적은 알려지지 않은 무엇일 수 있다. 동물이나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물질은 흙에 다 있다. 철, 인, 규소, 망간, 아연, 구리, 마그네슘, 칼슘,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각종 미생물 등이다. 흙에서 직접적으로 채취가 불가능한 물질은 흙에서 자란 초목이나 그 초목을 먹고 자란 동물 또는 초목을 먹고 자란 동물을 먹고 사는 동물에게서 찾을 수 있다. 결국 흙과 식물의 씨앗, 동물의 정자와 난자의 모든 것이 들어있는 것이다. 금은보화, 각종 금속들, 건물을 짓는 재료들도 전부 흙에서 나온다. 거시적으로 보면 이 세상은 진흙더미일 뿐이다. 거기에 생명의 숨결이 없다면, 그러면 이론적으로 인체를 구성하는 모든 물질을 구성 비율 별로 채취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인간을 만들 수 있다. 이미 일부 장기는 프린팅이 가능하고 만약 커넥톰 프로젝트가 완료되어 인체에서 가장 복잡한 부위인 두뇌의 상세한 설계 도면이 나온다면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 하지만 인류는 아직 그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있다. 그게 서울에서 부산이라면 아직 서울 톨게이트도 빠져나가지 못한 상태다. 무리한 대로 구성물질이 똑같게 인간의 몸을 만들었다고 가정해보자. 거기다 전기 자극을 가하면 움찔거리며 움직일 것이다. 근육의 작동 원리가 전기니까. 뇌세포에서도 무슨 일이 일어나긴 할 것이다. 거기도 전기로 작동하니까. 그런데 이걸 숨쉬게 할 방법은 없다. 들이쉰 산소로 위장에서 분해한 성분들을 아주 약한 강도로 끊임없이 연소시켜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도록 할 수 없다. 고작 밥 한 그릇에서 분해한 영양분을 산소로 약하게 불태워서 엄청난 양의 전기를 생산한 뒤 그 전기를 각 근육에 원하는 대로 보내도록 만들 수 없다.
밥 한 그릇이면 밭일을 반나절은 할 수 있는 전기가 생성된다. 마라톤 선수는 사십이 킬로미터를 뛸 것이다. 로봇이나 드론이 밥 한 공기로 그만한 전기를 생산해낼 수 있을까? 절대로 불가능하다. 인간에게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는 이때 명확히 판별할 수 있을 것이다. 인간의 몸을 똑같이 프린팅한 뒤 그걸 숨쉬게 할 수 있다면 숨도 쉬고 하나의 인간으로서 우리들과 똑같이 창조적으로 고민하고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울고 웃으며 살아가게 할 수 있다면 인간에게 영혼은 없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 호흡은커녕 쓰리디 프린터로 인체를 똑같이 만들 수조차 없기 때문이다. 아니, 인간은커녕 쥐새끼 한 마리도 만들 수 없다. 쥐 한 마리도 쥐의 세포를 어디서 구해와야 복제할 수 있다. 그건 창조가 아니다. 인공번식이지. 흔히 오해하는 부분인데 휴먼 클론을 만들어도 만드는 순간 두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된다. 같은 사람이 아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하는 생각과 말, 경험에 따라 유전자가 변화하기 때문이다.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고 변하는 부분이 있다. 그 변하는 부분으로 인해 다른 사람이게 된다. 인간의 유전자는 본인이 한 경험에 의해 전혀 새로운 단백질을 생산하도록 하는 것은 물론 할머니가 뭘 즐겨 드셨는지까지 영향을 받는다. 힘든 경험을 하면 유전자가 변한다. 섹스를 하면 유전자가 변한다. 특히 여자는 성관계한 모든 남자의 유전자를 뇌세포에 저장한다. 살인을 하면 당연히 유전자가 변한다. 그렇게 해서 생성되는 새로운 단백질에 의해 취향과 욕구도 변하게 된다. 모두 과학자들에 의해 연구 발표된 사실들이다. 인간에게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고 싶은 사람들은 과학 공부를 더 광범위하게 확증 편향 없이 하든지 아니면 직접 그 분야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을 찾아보아야 한다. 가령 의식이란 무엇인가를 평생 연구한 옥스퍼드 대학 교수도 있다. 얼마 전에 조던 피터슨과 대담을 나눴던 바 있다. 그리고 아야와스카나 실로사이빈을 연구하는 하버드 대학 교수도 있다. 아야와스카를 과학적으로 실험실에서 연구하면 영적 세계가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인간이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고 싶은 이유는 딱 한 가지다. 죄 짓고 살고 싶어서. 거짓말도 좀 하고 비밀도 좀 만들고 불쌍한 사람들 좀 모른 채 하고 야동도 좀 보고 성매매도 좀 하고 원나잇이나 불륜도 좀 하고 남들을 무시하거나 증오하기도 좀 하고 내가 그래도 누구보단 잘났다고 교만한 마음도 좀 갖고 편법이나 작은 불법쯤은 남들 다 하는 범위에서 똑같이 하고 무엇보다 이런 것들 다 하고 살면서도 뉘우치거나 죄값을 받는 것은 피하고 싶은 마음.
그런데 영혼이 있으면 신도 있을 거고 그러면 작지 않은 확률로 지옥도 있을 텐데 하는 무의식의 판단에 온갖 현실 부정을 다하는 게 인간이다. 쥐뿔도 모르면서 인간은 유기물에 불과하다고 하던가 신이 있어도 그냥 에너지지 인격을 갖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한다던가. 아니, 신이 아무렴 한낱 인간도 있는 자의식이 없을까. 인간의 마음속 죄성은 그러나 이렇게 웃기지도 않는 아이디어를 꼭 붙들게 한다는 걸 나는 직접 경험으로도 알고 간접 경험으로도 넘치게 안다. 그러다 보니 이 뉴스 기사 같이 본인의 영혼을 파멸시킬 사람들이 뿌리는 떡밥을 맛있게 받아먹는다.